하나님의 말씀 시편 147편 8절에서 11절 말씀이 됩니다. 시편 147편 8절에서 11절 말씀. 시편 147편 8절에서 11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은 두 가지를 말씀을 하는데, 첫째 하나는 일반 은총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일반 은총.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반 은총을 내려주시기 때문이다. 그 일반 은총이 뭐냐? 대표적인 것이 하늘에서 비를 주시는 거. 이게 이제 일반 은총이에요. 하나님이 일반 은총, 하늘에서 비를 주시지 아니하시면 이 땅에 그 누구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8절에 보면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그 생물들이 비를 주셔가지고 잘 자라게 하시는 거, 그게 이제 일반 은총이 됩니다. 또 여기 9절을 보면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이 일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심으로 그 일반 은총을 통해서 들의 짐승들도 풀을 뜯어먹고 또 자라게 되고, 또 우리 사람들도 하나님이 비를 내리심으로 또 식물이 자라게 하시고, 또 그 식물들을 우리의 그 곡식을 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으로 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 없으면 이 땅에 우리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어떤 그 동식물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 은총, 이 은총을 늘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반 은총을 주시는데 이걸 무심코 살아갈 때가 너무 많아요. 햇빛을 주신다, 비를 주신다, 또 맑은 공기를 주셨다. 이런 것이 다 하나님의 일반 은총인데, 이 은총, 일반 은총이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는데, 우리는 이걸 무심코 그냥 그 생각지 않고 이 일반 은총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항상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일반 은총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누구를 기뻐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기뻐하시는가? 오늘 여기에 10절, 11절을 보면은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힘이 있다고 해서 절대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힘이 있다고 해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오늘 여기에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이 말은요, 본래 이제 국가적으로 이래 볼 때에 옛날에는 이 말이 강한 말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병마를 말하는 거죠. 강한 군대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병마, 이 강한 말이 얼마나 많은가, 여기에 이제 그 한 국가의 군사력, 국가의 힘이, 그 강한 말이 얼마나 많으냐, 여기에 이제 그 국방력이 이제 달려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나라를 볼 때에 이스라엘 나라가 이 강한 말, 이 말의 숫자가 군대 전쟁할 때 나가는 이 말의 숫자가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아니에요. 말이 많고 힘이 세다고 해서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 누구를 기뻐하시는가? 11절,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신다 그랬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늘 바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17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왕들에게 절대로 병마를, 그 강한 말을 많이 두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 이스라엘의 왕들에게 절대로 이 그 말을 많이 두지 말아라. 말을 많이 두지 말아라. 그럼 왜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 말을 많이 두면은 군사력이 강해지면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 군사력을 의지하고 강한 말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 말들을 많이 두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 우리의 가진 것, 이것을 의지할 때에 가장 싫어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진 것, 능력, 힘, 이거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세요. 그래서 사람은요, 자기의 가진 것이나 자기의 그 어떤 힘, 이거를 계산하는 거 대단히 싫어하십니다. 그 계산하는 거 그거 굉장히 싫어하시는 거예요. 왜? 내가 가진 것이 얼마나 되느냐, 내가 얼마나 군대 숫자를 가졌느냐, 내가 얼마나 이 강한 말을 가졌느냐, 그것을 의지하려고 하고 그것을 이제 기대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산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싫어하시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면 다윗이 그 인구조사를 했지 않습니까? 인구조사가 왜 하는 겁니까? 다윗 당시에 구약시대 인구조사는요, 그 전체 인구조사한 게 아니고, 그게 인구조사는 곧 군대 숫자를 헤아리는 거거든요. 장정들이 몇 명이냐, 군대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장정이 몇 명이냐, 이게 이제 조사하는 게 그게 인구조사거든요. 그러면 그토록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이 다윗이 어느 순간에 왕이 돼가지고 자기의 군대를 의지하려고 하는 이 마음이 들어가지고 군대 숫자를 헤아린 거예요. 하나님 그거 굉장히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받아가지고 징계를 받은 거 아닙니까? 다윗이 정말 얼마나 하나님 의지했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믿고 살아왔는데 왕이 돼가지고 그만 군대 숫자를 계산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이 나를 그토록 나를 의지하고 나를 믿고 나만 믿고 살아왔는데 이제 군대를 믿으려고 하는구나. 하나님 그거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히스기야 왕이 병에 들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고침을 받고 난 다음에 그 사신들이 이제 그 위로하기 위해 가지고 찾아왔는데 거기에 그 자기의 모든 그 무기 또 은금 가진 거 이런 것들을 다 자랑을 해요. 자랑을. 내가 이렇게 무기를 많이 가졌다고, 내가 이렇게 은금이 많다고.
그 자랑하는 거 하나님 대단히 싫어하십니다. 우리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이래야지, 내가 가진 거, 내 능력, 이런 거, 군사력, 이런 거 자랑하면은 하나님이 대단히 싫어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그 내가 가진 것이나 나의 모든 것들을 내가 의지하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늘 계산을 자꾸 하고 이러는데, 그때마다 아하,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빨리 바꾸어서 내가 지금까지 산 것도 내가 가진 재산이나 나의 능력으로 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는데, 내가 이 조금 가진 것이 늘어났다고 해가지고 아, 이제는 내가 살만하다 이래서 그걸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걸 계산하려고 하면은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것을 우리 꼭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무너질 수가 있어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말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풍성한 일반 은총을 내려주셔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주의 백성들도 잘되고 하나님께서 풍성한 일반 은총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그 주의 백성들을 인해 가지고 하나님이 일반 은총을 주셔가지고 들의 짐승들이나 까마귀들이나 이런 것들도 다 풍족한 먹을 것을 주시고 하나님이 다 이 자연 만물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섬긴다거나 주의 백성들이 또 가진 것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세상 것을 자꾸 의지하고 이러면 하나님이 일반 은총을 거두신다니까요. 하나님이 일반 은총을 거두는 게 이게 징계고 이게 재앙이에요. 예를 들면 여러분, 그 아합왕이 얼마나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너무너무 이게 타락하고 이럴 때에 하나님이 일반 은총을 거두시잖아요. 3년 6개월 동안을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지 아니하심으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땅에 일반 은총을 딱 거두어 버리니까 모든 것이 고통을 당하는, 모든 것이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세상이 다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백성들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 신뢰하고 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나가면은 하나님이 일반 은총을 다 풍성히 주셔가지고 모든 것이 태평하고 모든 것이 다 잘 되지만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의 능력을 의지하고 우상숭배하고 타락하고 정말 불의를 행하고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을 거두어 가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세상에 그 비가요 항상 그 적당하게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고 이 세상에 잘 되게 하시는 거 항상 자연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백성들의 손에 달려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아침에도 우리는 모두가 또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또 경건하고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순종하고 믿음으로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반 은총을 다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분이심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친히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되 이 땅의 모든 생물들 또 모든 사람들에게 일반 은총을 주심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섬겨야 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하거나 자기 자신의 힘을 의지하거나 자기의 가진 것을 의지하거나 불의를 행하고 타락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일반 은총을 거둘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항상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 잘 경외하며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제 2022년 이 새해를 우리에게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새해에 정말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오직 기도하면서 회복의 꿈을 꾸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시고 기도하고 나갈 때에 또 회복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회복을 이루어 주시고 영적인 모든 회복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날마다 잘 경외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합니다. 정말 늘 긴장하고 깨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이제 2022년 첫 수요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올 한 해에 온 성도들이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우리나라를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